안녕하세요. 게거품 개피디입니다. 오늘은 위아위스 레디컬 런칭에 왔습니다. 위아위스 기흥점에 도착해서 아침 식사를 합니다.
고맙습니다.
하하. 주차를 하고 걷고 여긴 어딘가 가까이 가보고 그러다가 둘러보기도 하고 쓱 보고 보고 또 보고 26년 신제품 발표회장으로 입장을 해봅니다. BMX는 딸랑 이거 하하. 용품들과 부품들이 걸려있네요. 개피디는 개인적으로 MTB 라이더이기 때문에 MTB 자전거에 관심이 더 많이 가고 하지만은 오늘은 로드사이클 레디컬 런칭이기 때문에 MTB 자전거가 더욱 멋진 것 같습니다만 레디컬은 이따가 보고 일단은 MTB부터. 하하. MTB 자전거 디자인은 역시 영롱합니다. 하하. 기함급 나왔네요. 프레임 데칼이 직이네. 로드사이클 자전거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만 개피디 눈에는 다 거기서 거기 같아 보이고 색깔만 다르다고 느껴집니다만 로드가 대세다 보니 다른 유튜버님들께서 레디컬 런칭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 기함급 나왔네요. 개피디의 이번 레디컬 런칭 영상에서는 여러 자전거 모델들의 모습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하. Gravel 바이크인 투시아입니다. 오늘 메인 모델인 레디컬 프로 XP2입니다. 데칼이 특이하네요. 맛있는 간식을 주세요.
위아위스에서 제공한 점심 도시락을 먹어보겠습니다. 열고 주스 빼고 샌드위치를 먹습니다.
아, 너무 비싸다.
하하. 닫습니다. 정리 끝. 식사와 대화의 자리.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WIOWIS. 하하. 오늘 하늘이 너무 이쁘네요. 가을이라서 그런가. 고속도로를 달려 매장으로 돌아갑니다. 저희 매장이 위치한 시흥시 정왕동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위아위스 레디컬 런칭 잘 보고 잘 왔습니다. 앞으로 수입사들의 제품 발표회에 많이 참여를 하여 점심 도시락 맛있게 먹고 오는 개피디가 되겠습니다. 이상 게거품 개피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하.